교과서 속 문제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 위의 점을 통해서 우리 원점을 지난 직선 정비례 관계와 도형 사이의 넓이 사이의 관계 문제인데요. 지금 직각 삼각형 모양의 이제 색칠되어 있는 부분 도형이 있습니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도형의 넓이를 지금까지는 이등분된 어떤 넓이를 통해서 식을 구해봤다면 그림을 보니까 조금 이등분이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왼쪽 넓이가 좀 더 커 보이고 아래쪽 좀 작아 보이죠. 그래서 문제를 읽어봤더니 아, 마지막 줄 볼게요. 삼각형 오에이피와 삼각형 오피비의 넓이 비가 그렇지, 보니까 이 대 삼이다 그랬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넓이가 이라면 왼쪽에 있는 넓이가 삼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때 정비례 관계 식을 구하라는 문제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실제 오에이피와 오피비의 넓이를 식으로 세워서 비례 관계 또는 비례식을 통해서 쌤이 식, 실제로 어떤 식을 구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가장 먼저 우리 친구들이 해주셔야 되는 것은 요 P점의 좌표가 되겠죠. 예, P점의 X좌표를 모르니까 쌤이 K라고 하고요. 그때 Y의 값은 그치, 대입하니까 에이케이가 되겠다. 자, 해석을 하면요, 여기 좌표가 K가 되고요. 음흠, 요 좌표가 에이케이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뭘 구할 수 있느냐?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각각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오에이피는요, 아래쪽에 있는 넓이가 되고요. 자, 이분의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밑변의 길이는 십이요. 높이는 바로 뭐냐면 P점의 Y좌표가 되겠다. 에이케이가 되겠다. 그래서 약분하니까 오에이케이가 되고요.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삼각형 오피비의 넓이 값을 구할 건데요. 오피비는 왼쪽 넓이입니다. 요 십이가 밑변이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높이가 바로 뭐가 될까? 바로 그렇지, 요게 길이, 요게 길이보다 P점의 X좌표가 바로 높이인 K가 되겠다. 그래서 요 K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 문제 절반 다 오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비례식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고요. 비례식입니다. 오에이피의 넓이와 오피비의 넓이의 비는 자, 실제 값은 오에이케이 대 유케이가 되고 몇 대 몇이다? 그렇지, 문제에서 이 대 삼이 되겠다. 자, 문제 어떻게 해결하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의 값이 똑같다. 그래서 식을 세워서 정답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의 곱 십이 케이가 되고요. 외항의 곱 삼, 오, 십오 에이케이가 되겠다. 어머나, K가 약분의 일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얘 값은 십오분의 십이인 삼, 오, 십오, 삼, 사, 십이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문제 굉장히 좋았습니다. 필기해 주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